그러면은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언더 오바에 대해서부터. 언더 오바 기준점 오늘 걸로 봤을 때 이렇게 해볼게요. 이게 뭐야? 십 점 오, 십 점 오 기준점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제 언더. 언더는 뭐예요? 아래. 오버는 뭐예요? 오버하지 마. 오버는 오버하지 마. 오버는 넘어갔다는 거잖아요. 자, 십 점 오라는 기준점을 줬어요. 십 점 오. 그러면은 야, 엔씨 경기, 오늘 엔씨 경기, 엔씨랑 기아랑 하는데 언더 오버, 그러니까 기준점을 십 점 오를 줬어요. 그러면은 이 양팀 점수, 어, 점수를 합쳐서 십 점 오가 기준점이 되는 거예요. 예, 그렇지. 십 점이 만약에 십 점으로 양팀이 뭐 사 점, 육 점 내서 십 점으로 끝났어. 그러면 언더가 되는 거고, 양팀이 합쳐서 십일 점 이상이 났어. 그러면 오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팀의 점수를 합친 거를 기준점을 정해준 거예요. 기준점. 아, 그렇지. 이름 없은 님이 잘하시네. 그렇지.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하면 헷갈리지. 십 점. 십 점이면 어떻게 돼요? 구 점이 나면은 언더, 십일 점이 나면은 오버. 그럼 십 점이 나면은 십 점 오는 점 오라는 숫자는 없으니까 십 점이 나면은 언더예요. 아까 십, 십 점 오에서는 십 점이 나면은 언더예요. 십일 점이 나야 오버고. 근데 기준점이 십 점이야. 그러면은 십 점이 났어. 이건 어떻게 돼요? 이거는 적특이라고 그래요. 적특. 무승부. 적중특례. 어, 이거는 내가 베팅한 돈을 다시 돌려받는 거예요. 어, 너도 이긴 게 아니고 나도 이긴 게 아니야. 이거는 무효 처리되는 거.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면은 엔씨 승에 오버를 깠어. 근데 만약에 기준점이 십 점이야. 근데 십 점이 나왔어. 그러면 어떻게 돼? 엔씨 승은 맞췄는데 이거는 무승부야. 그럼 맞춘 거에 대한 배당만 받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 오케이? 이 정도면 쉽게 설명해 드리는 건데. 오케이? 만약에 모르시면은 <clears throat> 다시 물어보세요. 그러면 핸디에 대해서 한번 핸디. 보통 야구는 자, 일 점 오 점, 음, 일 점 오 점이라는 핸디를 줘요. 야구는. 자, 이것도 기준점과 같은 그 원리예요. 일 점 오 점이, 일 점 오 점이면 뭐야? 일 점보다 많이 주고 이 점보다 안 준 거잖아요. 잠깐만, 질문은 조금 이따가. <clears throat> 자, 누군가 점수를 냈어, 이 와중에. 아, 넌 날 인식을 안 하더라. 어, 기아가 점수를 내버렸네, 씨. 아무튼, 어, 믿어 의심치 않으니까. 자, 핸디를,
코털 오빠 화이팅! 시원한 하루 보내세요.
아, 이쁜이님. 이쁜이님, 코토로빠 화이팅, 시원한 하루 보내세요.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핸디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통 일 점 오 점, 야구 경기는 일 점 오 점을 주는데, 마이너스 핸디와 플러스 핸디, 이렇게 나눠져요. 그러면 마이너스 핸디는 뭐냐? 엔씨랑, 어, 기아랑 오늘 경기를 해요. 하는데 누가 더 잘해? 엔씨가 현재 일 위, 기아가 현재 사 위. 그럼 누가 더 잘해? 엔씨가 잘하죠. 엔씨가 잘하는 데다가 선발 투수도 뭐 외국인 선발 해서 라이트 외국인 선발 더 잘하죠. 그러면은 얘네가 배당이 낮을 수밖에 없어. 만약 일 점 사다 배당이. 그러면은 너무 배당이 메리트가 없잖아요. 그럴 때 마이너스 핸디를 가는 거야. 내가 엔씨가 이 점 차 이상으로 이긴다. 왜? 기준점이 일 점 오 점이니까. 이 점 차 이상으로 이긴다에 베팅을 하면은 배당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어떤 핸디라고 그러냐? 마이너스 핸디라고 그래. 시작하기 전에 마이너스 일 점 오 점을 가지고 시작하는 거예요. 엔씨가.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면 반대로 플러스 핸디, 플핸이라고 하거든. 이제 마핸, 플핸 이거를 이제 줄여서 얘기하는 거예요. 플러스 핸디는 뭐예요? 말 그대로 플러스 핸디예요. 플러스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점. 그러면은 어떻게 돼? 기아는 무승부가 나면은 일 점 오 점 핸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기아에 핸디 승을 깠으면은 일 점 오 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승부가 났을 때 이기는 걸로 되는 거예요. 이기는 걸로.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자, 다시 한번. 마이너스 핸디, 플러스 핸디. 마이너스 핸디는 더 잘하는 팀의, 어, 배당을 많이 받기 위해서 내가 이 점 정도는 이기겠다 해서 마헨을 하는 거예요. 마헨.
근데 이쪽은 내가 좀 불안해. 이길 거는 같은데 어쩌면은 어, 한 일 점 차 정도로 승부가 질 수도 있겠다. 이런 사람들은 플러스 핸디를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 점 차로 졌어. 그러면 어떻게 돼? 이긴 걸로 되는 거지. 플러스 핸디를 갔으니까. 대신에 배당은 낮아지는 거고. 일 점 오 점을 갖고 시작하니까. 그 결과적으로는 핸디승을 가는 거는 일 점 오 점이기 때문에 일 점 차 안에서는 어, 서로 승패가 갈릴 수가 있어요. 근데 오늘 내가 처음에 그 영상에서는 마이너스 헨, 나는 엔씨 마엔의 오바를 얘기 드렸어요. 그러면은 엔씨가 오늘 이 점 차 이상으로 이기고 점수를 십일 점을 낸다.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픽을 드린 거예요. 어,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셨어요? 너무 저 집중해서 들으셔도 잘 모르는 사람은 잘 모르기 때문에 궁금하신 거는, 자, 아까 그 뭐를 물어봤지? 십 점, 십 점 오여도 적특인 거죠. 아니, 이게 뭔 말이에요? 십 점, 십 점 오여도. 자, <clears throat> 점수가 경기에서는 점 오라는 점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 마엔이 나는 헷갈린다는. 어, 자, 마엔이 다시 한번. 아, 마이너스 핸디 플러스 핸디. 어, 마이너스 핸디 플러스 핸디. 더 잘하는 팀이 엔씨가 훨씬 잘해요. 잘하니까 아, 내가 이 점 차 이상으로 얘네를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핸디를 가서 배당을 높이는 거예요. 배당을. 그러니까 그냥 이기는 엔씨 승은 배당이 일 점 사인데 일 점 오 점 마이너스를 내가 가지고 가면은 배당이 일 점 칠팔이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위험 부담이 있는 거야. 만약에 동점이 나거나 일 점 차이로 이기면은 징계되는 거야. 왜? 내가 마이너스 핸디를 깠기 때문에. 대신에 이 점 차로 이기면은 그 배당만큼을 먹는 거라고요. 어, 그게 마이너스 핸디. 플러스 핸디는 반대로. 어, 반대로. 그렇죠. 배당 때문에 마엔 프렌을 가는 거예요. 배당 때문에. <clears throat> 예, 예, 맞아요. 배당 때문에 가는 거지. 안 그러면은 봐봐요. 오늘 키움 경기, 엔씨 경기 이거 두 개를 묶어봐야 두 배당이 안 돼. 이 배가 안 돼요.
엔씨 칠, 기아 삼이면 언더 걸면 먹고 마이너스 핸디도. 그렇죠, 형님. 그렇죠. 어, 정확히 이해를 하셨네요, 형님. 엔씨가 이 점 이상 차이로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엔씨가 마이너스 핸디도 먹고 칠 대 삼이니까 언더, 십 점 오니까 언더도 먹는 거죠. 어, 정확히 이해하셨네요. 정확히. 그렇죠. 마엔이 배당을 많이 받죠. 프렌이 배당을 덜 받고. 왜? 내가 일 점 오 점을 갖고 가는 핸디를, 핸디캡이잖아요. 이게 핸디캡. 내가 일 점 오 점을 가지고 가는 핸디캡을 갖고 있으니까 당연히 배당이 떨어지는 거고. 음. 아, 이 정도면은 설명도 좋았지만 이해도 엄청 좋으신 거예요. 아, 아, 뭐 깔끔하시네 그냥. 아니.